너 얘랑 뭐 했어? 잤어 안 잤어? 아니, 강간당했어. 근데 증거가 없어요. 그 중에서 가장 결정적인 증거가 있었어요. 여성분의 주거지 비밀번호였습니다. 이런 요소들을 정리를 해서 이거는 무혐의일 수밖에 없다라고 저희는 강력히 주장을 했고 무혐의로 사건이 종결된 겁니다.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자, 첫 번째, 문자, 카톡, DM, 뭐 전화 절대 지우지 마시고 하거나 하거나 했다, 그런 취지로 답변하시면 안 된다.
클럽에서 만난 여자와 원나잇 후에 강간 고소를 받았는데 증거 없이 무혐의를 받아내신 사건이 있었다고 들었는데 이게 진짜 가능한 거예요?
이런 사건으로 고소를 당해서 저희 사무실 찾아오시잖아요. 그러면 대부분 하시는 말씀이 똑같아요. 저 증거가 없어요, 변호사님. 그럼 저는 다시 되묻습니다. 진짜 없을까요? 오늘 말씀드릴 사건은 똑같이 증거가 없어요, 변호사님 하고 찾아오셨던 분의 사례가 있어요. 그런데 무혐의를 받았습니다. 어떻게? 오늘 하나씩 쪼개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해결하신 사건에 대해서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이 사건에서는 인스타 DM으로 연락하다가 언제 언제 술 먹자 그래서 술집에서 만났어요. 얘기하다 보니까 너무 잘 통하는 거예요. 케미도 터지고. 그렇게 하다가 술을 먹고 하룻밤을 같이 하게 됐습니다. 근데 여자분이 남친이 있었던 거고 그 남친이랑 잠깐 헤어진 사이에 저희 의뢰인을 만났는데 그걸 또 걸린 거야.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너 얘랑 뭐 했어? 잤어 안 잤어? 아니, 강간당했어. 이건 미치고 팔짝 뛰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증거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찾아오신 사례가 있었습니다. 저희 의뢰인한테 전화가 온 사람은 이 여성분의 전 남자친구라고 주장하는 남성이었습니다. 내 여자친구가 지금 강간을 당했다고 하는데 합의할 생각이 있냐? 인정하냐? 라는 취지의 연락이었거든요. 근데 거기서 의뢰인은 당황은 했지만 사실이 아니었으니까 아니다라고 명확하게 부인하셨습니다. 이제 고소가 실제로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경찰서에서 연락을 받았고요. 그런데 의뢰인이 느끼기에는 명확한 증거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내가 지금 감옥에 가는 건가? 별의 별 생각이 다 들겠죠. 얼굴이 새하얘지셔서 저희 사무실에 찾아오셨거든요. 증거가 없다고 말씀을 하시니까 정말 없는지 한번 도와드려 보겠다. 사실관계를 그날의 기억을 한번 리플레이를 시켜보자, 저랑 같이. 이렇게 상담이 시작이 됐습니다. 만나서부터 원나잇이라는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까지, 원나잇 이벤트 발생부터 고소 이후의 경위까지 각각 쪼개놓고 봤는데 수많은 증거들을 찾았습니다. 결국 그 중에서 가장 결정적인 증거가 있었어요. 그건 바로 여성분의 주거지 비밀번호였습니다. 그 주거지 비밀번호가 이 남성분의 생일인 거예요. 이상하죠? 그 짧은 며칠간의 기간 동안에 이 남성과 여성분이 사귄 겁니다. 자기 집 비밀번호를 뭐 그럴 수 있죠. 물론 그럴 수 있는. 자, 근데 문제는 이게 증거가 없었습니다. 그 이후에 조사 과정에서 경찰 수사관님께 어필을 했겠죠. 그 어필한 이후에 수사관님이 아마도 확인을 해보셨을 수도 있습니다. 집 비밀번호가 뭐냐? 저희 의뢰인 남성분의 생년월일을 말했을 수 있겠죠. 여기까지는 이제 제 추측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강간을 당하고 있는 그런 급박한 상황에서는 일반인으로서 할 수 없는 행동들이 여러 가지가 확인이 됐습니다. 핸드폰을 사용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고소를 할 땐 진술을 하셨는데 정작 그 시간대에 핸드폰을 자유롭게 카톡을 하고 DM을 하고 심지어 그 와중에 가해자라고 주장하는 남성분이랑 같이 편의점에 손잡고 가서 술까지 사왔고, 그런 부분들이 뒤늦게 확인이 된 거죠. 그래서 이런 요소들을 정리를 해서 예상 질문을 구성을 해보고 거기에 대해서 답변까지 준비를 하고 그에 맞는 증거가 뭔지를 완벽하게 준비해서 이거는 무혐의일 수밖에 없다라고 저희는 강력히 주장을 했고, 그 결과 경찰 수사 단계에서 무혐의로 사건이 종결된 거죠.
의뢰자분은 진짜 많이 놀라셨을 것 같은데 반응이 어떠셨어요?
처음에는 오셔서 기억도 제대로 하기 어려워하시고 답변도 제대로 못하셨어요. 변호사 사무실에 이런 일로 찾아오는 것 자체가 수치스럽고 자괴감도 들 거고, 실제 잘못을 했으면 모를까? 내가 잘못한 게 없는 것 같은데 내가 잘못한 건가? 이렇게 혼란스러워진다는 거예요. 처음 오셨을 때는 상태가 매우 안 좋으셨는데 상담 단계에서 사실관계 하나하나 확인하고 거기에 따라 증거가 있는지 없는지 즉석에서 확인할 수 있는 건 바로바로 찾아서 보여달라고 하고, 그럼 저희는 또 저장하고 1시간 반 정도 걸렸고요. 상담 마치고 돌아가실 때는 얼굴이 좀 편안해지셨더라고요.
그럼 무혐의 딱 나오고 나서는 반응이 어떠셨어요?
사건마다 사건 전용 오픈 카톡방을 운영을 하거든요. 가족분들도 계시고 당사자분도 계시는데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의 그 감정이 이제 막 오타도 나고 막 <laughs> 그러는데 저희 다 느껴집니다. 저희는 그 맛에 일을 하는 거죠.
그러면 어떤 정도까지 세세하게 짜는 거예요?
일단은 크게 두 덩어리로 나눠져요. 원나잇이라는 이벤트가 발생한 시점 기준으로 그 이전과 그 이후. 자, 그래서 전부터 한번 쪼개보겠습니다. 언제 어디서 어떻게 만났는지부터 조사를 시작을 합니다. 식당에서 먹은 주종은 무엇인지, 특정 그 주종을 뭐 몇 잔 먹었는지, 몇 병 먹었는지, 안주는 뭐 먹었어요? 안주 먹다가 중간에 화장실 몇 번 갔어요? 담배 피로는 몇 번 나갔어요? 이런 디테일한 것들까지 다 물어봅니다.
그렇게 디테일한 것까지 여쭤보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그 과정에서 술을 먹다가 둘이 같이 담배 피러 나갔어요. 그때 담배 피러 나가서 담배를 서로 같이 피다가 스킨십이 있었던 겁니다. 뽀뽀를 했을 수도 있고 거기서 증거가 하나 나오는 겁니다. 그것만으로 그런 무죄냐는 아니지만 유리한 포인트를 하나 챙기고 시작을 한다는 겁니다. 결제는 그리고 뭘로 했냐. 자, 그럼 그 결제 내역이 카드 내역이면은 그거 자체도 증거입니다. 호텔이나 모텔, 주거지로 이동을 할 때 뭐 걸어갔냐, 차 타고 갔냐. 걸어갔다고 하면 저희가 술집부터 주거지까지 그 동선 로드맵을 다 확인을 해서, 요새는 또 로드맵 들어가 보면 어디에 CCTV 있는 것까지도 다 보이거든요. 그런 거 하나하나가 다 증거죠. 어떻게 증거가 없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디테일한 요소들을 재구성하다 보면 내가 생각지도 못한 증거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근데 반면에 좀 그 여성분이 되게 좀 괘씸한 느낌도 드는데 이렇게 무혐의 나는 경우에는 이렇게 무고죄로 이렇게 고소를 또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나요?
그러니까 무고가 성립하려면 내가 고소하는 사실이 거짓말이다 라는 거를 내가 알아야 돼요. 그걸 알고도 상대방을 처벌받게 하기 위해서 수사기관에 고소를 하거나 뭐 진정을 할 경우에는 무고로 당연히 역고소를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근데 재밌는 포인트는 지금 이 사건에서는 남성분이 로맨티스트였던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무고를 당연히 권장을 드렸습니다. 이건 명백히 거짓말로 고소를 한 거니까요. 그리고 몇 개월 동안 진짜 마음고생을 하셨고, 사람의 인연이라는 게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결국 이 남성분은 며칠이나마 진심이었던 거죠. 결국 무고 고소는 안 하셨습니다.
아, 근데 이제 이런 일들이 언제 어디서든 벌어질 수 있다고 좀 생각이 드는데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괜히 원나잇 이후에 내 마음 편하자고 뭐 DM, 카톡, 전화통화 내역 절대 지우지 마세요. 자, 이거 지우고 일단 오시잖아요. 그럼 저희가 도와드릴 길이 없습니다. 자, 소위 원나잇이라는 이벤트가 발생한 이후에 그 다음날 밀려 들어오는 현타, 이런 것들 때문에 그냥 지우는 분들이 많으세요. 억울해도 억울함을 증명할 길이 정말 없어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이랑 나눴던 문자, 카톡, DM, 뭐 전화 절대 지우지 마시고, 그리고 두 번째, 지금 나보고 사과하라는 건가? 라는 느낌으로 몰아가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대놓고 너 왜 나 강간했어? 너 왜 나 동의 안 받고 이제 했어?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대부분 빌드업을 하거든요. 자, 그럼 그 빌드업을 할 때 의심을 항상 하셔야 돼요. 특히 남자분들한테 많이 나오는 반응인데, 일단 그 상황을 피하고 싶거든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아, 그래, 미안해. 아, 내가 잘못했어. 정말 잘못됩니다. 절대 인정하거나 사과하거나 잘못했다 그런 취지로 답변하시면 안 된다. 자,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 자, 오늘 말씀드렸던 이 의뢰인분께서 그냥 정말 증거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그대로 믿고 그냥 경찰서 나가서 그냥 기억이 나는 대로 그냥 흘러가는 대로 조사를 받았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저는 생각만 해도 아찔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증거가 없고 희망이 없고 정말 막막한 순간이라 할지라도 반드시 변호사의 조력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혼자 대응하지 말아라. 이미 늦으면 도와줄 수가 없다. 자, 오늘 말씀드린 사례처럼 원나잇 이후에 생각보다 억울한 고소 사건이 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 억울한 고소 사건에서 내가 억울하니까 나는 잘못이 없지 라고 안일하게 대응을 하다가 잘못되는 경우 또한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은 원나잇을 안 하는 게 가장 안전하죠. 어쨌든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인연이잖아요. 그 사소하게 서운하게 만드는 거 하나 때문에 고소를 할까 말까 오락가락하는 그 미묘한 심리 변화, 이런 것들이 저희는 사건을 하다 보면 흐름이 보이거든요. 인연에 대한 최소한의 attitude를 갖고 계시다면 억울하게 고소당해서 처벌받는 일은 미연에 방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